자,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등비급수가 수렴할 때 항상 수렴하는 급수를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이 등비급수가 수렴한다는 것은 공비가 요 범위 안에 있다는 얘기죠. 그럼 나머지 기역, 니은, 디귿, 리을도 공비가 요 범위 안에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자, 기역을 보겠습니다. 자, 기역 같은 경우는 자, R의 이엔 제곱이죠. 공비가 R의 제곱이 공비가 됩니다. 자, R의 범위가 요거기 때문에 제곱한 값의 범위는 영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아지죠. 자, 그러면 요 공비의 범위는 요걸 만족하니까 기역은 수렴하는 게 맞고요. 자, 얘는 수렴입니다. 그죠? 자, 얘는 공비가 마이너스 R인데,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R을 곱해주면 어차피 요 범위가 돼요. 그래서 얘도 수렴입니다. 분자 둘 다 수렴하기 때문에 합의 값도 수렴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디귿 보겠습니다. 자, 디귿은 자, 요거 공비 범위를 또 확인해야 되죠. 자, R의 범위는 주어져 있으니까 자, 일단 요거 찾겠습니다. 자, 모두 빼기 일을 해주면 마이너스 이, R 마이너스 일, 영이 되고, 자, 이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일, 이분의 R 마이너스 일, 영 되죠. 자, 요게 공비의 범위가 요걸 만족하죠. 그러면 수렴이 됩니다. 자, 마지막 요것도 찾겠습니다. 제가 얘를 이용해서 일단 이로 나눠주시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분의 R, 이분의 일이죠. 자, 마이너스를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분의 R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요 범위는 요 범위 안에 들어갑니다. 그죠? 근데 얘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아서 이게 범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죠? 따라서 리을은 안 되겠네요.